짜긴 짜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말이 되는 박원장 구강외과 전문의 박민우입니다. 오늘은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한 누구나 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치아 건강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소금물 가글인데요. 저는 사실 소금물 가글에 대한 관심도가 이렇게 높은 줄 몰랐어요. 주변에 소금물 가글로 잇몸병을 치료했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, 정말 효과가 있는 거냐 물어보시는 환자분들도 점점 있고요. 유튜브에 막 소금물 가글 효과 이렇게 검색해보면 효과의 진위를 다룬 영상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는 소금물 가글에 대한 논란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. 영상 마지막에는 소금물보다 더 편하게 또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가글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소금은 옛날부터 몸의 염증을 좀 가라앉히거나 음식에 살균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민간요법으로 활용이 많이 되었었잖아요. 옛날에 지금처럼 냉장 기술이 없을 때는 생선을 소금에 담아서 운반하기도 하고, 또 아주 짠 젓갈이나 장으로 만들어서 해산물 같은 걸 이제 오래 먹기도 하잖아요. 소금이 실제로 살균 작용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럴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이제 먹을 수도 있는 소금으로 또는 소금물로 입안을 양치하면 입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나쁜 세균들도 죽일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것도 좀 일리가 있는 얘기라고 합니다. 또 우리가 이제 잇몸이 막 부었을 때, 점막이 부어서 코가 좀 막혔을 때 우리가 소금물로 좀 가글을 하거나 씻어내서 부은 걸 좀 가라앉히기도 하는데요. 예능 프로그램 같은 데서 그런 비법이라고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하시는 걸 보기도 하고요. 좀 이런 것들이 이제 소금물의 삼투압 효과 때문인데요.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농도가 높은 곳으로, 그러니까 덜 짠 곳에서 더 짠 곳으로 이제 물이 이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잇몸에 염증이 있어서 잇몸이 좀 부어 있을 때는 그거보다 더 짠 소금물로 양치를 하면 이제 염증에 차있던 물이 그런 짠 소금물로 이동을 하는 거죠. 물이 빠지니까 붓기가 빠질 수가 있는 거고요. 또 감기 걸려서 이제 목이 부었을 때도 이제 목까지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그런 염증에 이제 있는 붓기들이 소금물로 좀 물이 빠지면서 잠깐은 좀 가라앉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만약 소금을 가글을 하시려고 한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소금물의 농도인데요. 우리 몸에 있는 체액의 농도는 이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. 그래서 이거보다는 약간 높은 농도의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해로운 세균들을 좀 없애고 또 좀 붓기를 빠지게 할 수 있겠지만, 너무 높은 농도의 소금물로 가글을 한다면 입안 점막이 다 너무 마르거나 입안에 있는 좋은 세균들까지도 다 파괴가 될 수 있거든요. 저는 영 점 구 퍼센트보다 조금 높은 일 퍼센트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의 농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이제 바다에서 놀다가 바닷물을 잘못 마시면 뭐 엄청 짜게 느껴지잖아요. 이러한 바닷물의 농도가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고요. 입안에 잠깐 머금고 있는 것만으로도 입안 점막의 자극이 너무 세고 힘들거든요. 또 농도가 너무 높으면 이제 입안 점막에 있는 수분이 막 빠져나가면서 입이 마르는 구강 건조증이 더 심해질 수가 있고요. 농도를 너무 높게 하거나 너무 자주 하는 거는 좋지가 않고 좀 과유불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저는 좀 가는 소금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. 입자가 너무 굵은 소금이면 물에 잘 안 녹을 수도 있고요. 또 물에 잘 안 녹으면 그런 입자들이 잇몸이나 치아에 좀 상처를 낼 수도 있고요. 저는 주로 가는 소금 이런 걸 사용을, 광고는 아닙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맛소금 같이 다른 조미료나 다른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는 사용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. 또 천일염 같이 불순물이 섞여 있는 소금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순수한 소금만, 가는 소금을 쓰시는 것이 좋고요. 너무 차갑거나 이제 뜨거운 물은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, 이제 미지근한 물이면 적당합니다. 이제 한 모금에 좀 머금기 쉬우려면 종이컵 반 정도가 한 백 밀리리터 정도 되니까요. 이 정도를 사용한다고 하면 소금은 티스푼으로 한 사분의 일 정도? 한 일 그램 정도가 되면 일 퍼센트가 되겠죠. 생각보다는 많지 않은 양이고요. 티스푼을 안 쓴다고 하면 손으로 두 꼬집 정도 사용을 하면 되고요. 그래서 잘 넣어주고 잘 흔들어줘서 소금이 최대한 많이 녹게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. 소금물을 만들었고, 이제 이거를 머금고 삼십 초 정도는 충분히 좀 가글을 하고 뱉어내시는 게 좋고요. 우리가 좀 뭐 잇몸이나 목이 부었다 이렇게 할 때는 목구멍까지 넣어서 가글을 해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생각보다 좀 짠데요? <laughs> 저도 이렇게 좀 직접 만들어 보니까 이제 매번 이렇게 만드는 건 좀 귀찮아서 좀 못할 것 같고요. 제가 지금보다 훨씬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소금물 대신 생리식염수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. 우리 몸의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딱 우리 몸의 농도랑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이 생리식염수입니다. 생리식염수의 성분은 엔에이씨엘, 염화나트륨, 쉽게 말하면 소금, 소금을 우리 몸의 농도와 같은 영 점 구 퍼센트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. 우리가 흔히 이제 링거 맞는다고 할 때 바로 이 생리식염수에 다른 필요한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섞어서 넣고 우리가 수액으로 맞는 거거든요. 치과 의사인 저는 매일 환자분들의 입안에 이런 소금물을 뿌리고 있습니다. 치과에서도 이제 이를 빼거나 수술을 했을 때 상처가 있을 때 그런 상처 부위를 씻어낼 때 이러한 생리식염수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우리 몸 안에 있는 체액의 농도와 이 농도가 같기 때문에 이러한 상처 부위에 쏜다고 해서 자극이 되거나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좀 깨끗하게 씻어내고 소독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고 약국마다 크게 다르진 않겠는데 이제 일 리터 기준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면 살 수가 있고요. 용량 대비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. 그래서 매번 소금물을 직접 만드시는 것보다는 생리식염수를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단 생리식염수라고 해서 다 되는 거는 아닙니다. 만약에 인터넷에서 생리식염수를 구입하려고 하신다면 렌즈 세척용으로 쓰는 생리식염수도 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의약 외품이라고 해서 좀 따로 취급이 되고 렌즈 세척용에는 보존제가 들어있어서 가글이나 섭취하는 용으로는 적절하지가 않습니다. 약국에서 판매하는 멸균 생리식염수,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은 그런 생리식염수를 구매하셔야 되고요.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은 만큼 유통기한은 좀 짧은 편이니까 개봉 후에는 좀 빠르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.
마지막으로 이제 소금물 가글이 좋다고 하니까 소금으로 직접 양치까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혹시 있을 수 있겠는데요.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우리가 이제 목욕탕에 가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치약 옆에 엄청 굵은 소금을 양치하라고 이렇게 두시기도 하잖아요. 스크럽 같은 걸로 이제 몸을 닦는다고 하더라도 피부에 상처가 날까봐 막 굵고 날카로운 입자가 있는 건 잘 안 쓰잖아요. 근데 그런 소금을 이제 물에 녹이지 않고 큰 입자 그대로 사용을 한다면 입안에 있는 그런 부드러운 점막들, 잇몸에 상처가 좀 많이 날 수가 있고요. 또 소금 자체가 이제 마모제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치아도 마모시키고 또 그러다 보면 치아가 시리게 될 수도 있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소금을 직접 사용하면 너무 농도가 높으니까 너무 짜서 입안에 해로운 균뿐만 아니라 유익한 균들, 뭐 여러 가지 균들이 다 같이 죽을 수가 있고요. 소금으로 양치하는 거는 큰 장점이 없고 요즘에 좋은 치약이랑 이제 많이 나오니까 양치할 때는 그냥 치약을 사용하세요. 곧 치약 추천 영상도 들고 오겠습니다. 오늘은 논란의 소금물 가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관리하고 예방하는 차원의 방법이지 잇몸 병이 있거나 충치가 있을 때 치료하는 직접적인 방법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잇몸이나 치아에 문제가 있다면 소금물 가글만으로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꼭 병원에 방문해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고요. 다음에도 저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꼭 필요한 치과 지식을 말이 되게 풀어드리는 말이 되는 박원장 박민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